이십 번 A와 B가 반응하여 C를 생성하는 반응이다. 이때 여기서 에이에이 더하기 B가 씨씨라 나와 있는데 우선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전체 기체의 부피가 이제 두 배가 됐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실린더기 때문에 부피에 따라서 이제 밀도가 바뀌겠죠. 부-, 같은 질량이 있는데 부피가 두 배가 되면 밀도는 절반이 되니까요. 그런데 C의 밀도가 동일하죠. 그 말은 실험 일보다 실험 이에서 C 생긴 양이 C 양이 이제 두 배가 됐다는 겁니다. C 양도 두 배가 됐더니 전체 기체 양도 두 배가 됐고, 아, C의 양과 전체 기체 양은 상관관계는 아니에요. 전체 기체가 두 배가 되었을 때 C의 양이 두 배가 됐니 이제 실험 일과 이에서 두 배가 됐더니 이제 C의 밀도는 동일했다 이 소리인데, 그럼 보세요. 실험 일과 이에서 C의 양이 실험 이가 실험 일보다 두 배가 더 생성돼야 돼요. 그런데 만약에 일과 삼이 모두 일과 삼이 반응하게 되면 세 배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W와 W가 반응해도 세 배가 두 배가 되지 않습니다. 같은 질량, 같은 C가 생성이 되겠죠. 근데 W와 삼 반응하는데 이렇게 말이 안 되죠. 만약에 여기서 W 썼으면 여기서 W 다 써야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되죠. 그러니까 남은 경우의 수 하나인 일, W 이렇게 쓴 겁니다. 계산을 해주면은 일 그램 더블유 그램 있었는데 일 그램 쓰고 B, A 또는 B인데 얘는 B가 되고 얘는 A가 되겠죠. B가 오분의 사 그램 남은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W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 C는 플러스 W 플러스 오분의 일이 되겠죠. 두 번째 실험 이는 삼 더블유가 있는데 이 마이너스 W에서 일 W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뭘 알 수 있느냐? 이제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전체 기체의 부피, 이걸 차-, 저 질량비를 찾을 수 있죠. 에이에이 더하기 B가 이제 씨씨가 되는 반응인데 질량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질량비를 찾을 수 있는데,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C 양이 두 배가 됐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질량도 두 배가 돼야지 C 양도 두 배가 되는 거죠. 따라서 W 플러스 이는 W 플러스 오분의 일의 두 배가 됩니다. 따라서 W 플러스 오분의 일의 두 배는 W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. 계산해주면은 W는 몇입니까? 오분의 팔이 나옵니다. 좀 정리를 해주고, 자, 그러면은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. 질량비 같은 경우에는 이 대 오분의 이 대 오분의 팔 대 오분의 십팔이 나옵니다. 그래, 오분의 십팔 맞죠? 오분의 십, 네, 맞네요. 근데 이거를 질량비를 조금 간소하게 정리를 해주면은 이제 이거를 오를 곱해주고 이를 나눠줄게요. 그러면은 오 대 사 대 구가 됩니다. 그래서 분자랑 비는 계수비를 질량비로 나, 질량비를 계수비로 나눠주면 되죠. A분의 오, 사, C분의 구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실험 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분의 사 그램, B가 오분의 사 그램, 그 다음에 C가 오분의 구 그램. 실험 이는 A가 일 그램, C가 오분의 십팔 그램. 지금 실험 삼 번을 이제 봐야 되는데 오 대 사로 반응하죠. 근데 W가 오분의 팔이니까 얘는 오분의 십팔이 됩니다. 그럼 오분의 십팔과 사인데 오 대 사로 반응해야 되니까 누굴 다 쓰겠어요? 이제 일 에이를 다 쓰게 됩니다. 왜냐하면 A를 더 많이 쓰는데 이제 A 양이 오 대 사 해주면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사, 오분의 십팔인데 오 대 사죠? 그럼 오분의 사를 해주면 됩니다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분의 십육 더하기 오분의 삼십육이 되겠죠. 그래서 B가 실험 삼에서는 B가 오분의 이 그램, C가 오분의 삼십육 그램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전체 기체의 부피를 통해서 이제 나머지 X, 그 다음에 C 분자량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여기 실험 일에서는 분자량이 사인데 오분의 사 그램 있으니까 얘는 오분의 일 몰, 얘는 오분의 C몰입니다. 따라서 실험 일 같은 경우에는 오분의 일 빼주면은 일 더하기 C몰이 생기게 됩니다. 전체 기체 부피가. 그 다음에 실험 이 같은 경우에는 얘가 오분의 A몰이죠. 왜냐면은 분자량 곱하기 몰수가 질량이니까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, 오분의 이씨 몰이 되겠네요. 그럼 역시 얘도 오분의 일을 앞으로 빼줄 수 있죠. 빼주면은 A 더하기 이씨 몰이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실험 삼, 얘는 오분의 이 그램인데 분자량이 사죠. 따라서 분자량을 나눠주면 되죠. 그러면은 십분의 일이 되겠네요. 얘 같은 경우는 오분의 사씨 몰이 됩니다. 얘도 오분의 일을 앞으로 빼줄게요. 그러면은 영 점 오, 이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오죠. 더하기 사씨가 됩니다. 오분의 일은 비율이니까 생략해도 되죠. 이게 몇 대 몇 대 몇? 육 대 십이 대 십칠이 됩니다. 계산해주기 위해서 일과 이를 먼저 일 대 이로 비교해 줄게요. 일 더하기 C 대 A 더하기 C. 실험 일과 이는 몇 대 몇? 일 대 이가 되죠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A 더하기 C는 이 더하기 C, A는 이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일과 삼을 비교해 주는 게 편하겠죠? 일 더하기 C 대 영 점 오 더하기 사 씨, 이게 몇 대 몇? 육 대 십칠이 됩니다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삼 더하기 이십사 씨는 십칠 더하기 십칠 씨. 그래서 칠 씨가 이게 십칠이죠? 십사. C도 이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냐? 전체 기체 부피 비를 알 수가 있어요. C가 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육 대 십이 대 십칠인데, 자, 그럼 여기서 보세요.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, 생긴, 이건 좀 잘못 그었네요.
생긴 이제 C의 양 B를 알 수가 있거든요. 생긴 C의 양은 오분의 구, 오분의 십팔, 오분의 삼십육입니다. 즉 일 대 이 대 사가 되는 거죠. 일 대 이 대 사. 근데 전체 기체의 부피가 육, 십이, 십칠이 됩니다. 육분의 일을 여기서 십칠이라고 표현을 했죠. 밀도를. 역시 육분의 일은 십칠이라고 표현이 됩니다. 따라서 여기에다가 육 곱하기 십칠을 해주면 되는 거죠. 십칠 날라가니까 사, 육, 이십사가 됩니다. 따라서 x는 이십사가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A가 이니, A가 이, C가 이니 분자량 B는 이 점 오 대 사 대 사 점 오가 나옵니다. 마지막 최종 계산해주면은 C분의 X, C분의 X 곱하기 C의 분자량 B 사 점 오, B의 분자량 B 사 계산해주면은 육, 이십칠, 이분의 이십칠이 정답으로 나옵니다.